천육십오 번 문제입니다. 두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이차함수 중 그래프가 색칠한 부분을 지나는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인데요. 이차함수의 경우 지금 모든 이차함수가 영, 영을 지나고 있고요. 그럼 만약 y는 에이엑스 제곱일 때 a의 값이 양수인 경우 이 색칠한 범위 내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a의 값이 삼분의 일보다 작아야 합니다. 만약 a가 음수일 경우 이 범위 내에 들어가기 위해선 이보다 폭이 작아야 하므로 a의 값은 마이너스 이보다 더 작아야 합니다. 즉, 영과 삼분의 일 사이거나 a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합니다. 따라서 이 범위 내를, 범위에 속하는 이차함수는 일 번 혹은 사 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.